오늘 해볼 게임 에테르 게이저입니다. 액션 RPG고요. 에테르 게이저는 이천이십이 년에 중국에서 출시한 게임으로 높은 퀄리티의 3D 모델링과 액션성이 특징인 게임이라고 합니다. 다만 퍼블리셔가 비리비리라는 점에서 약간은 불안함이 있으면서도 한글화를 해줬다는 것을 감사히 여기며 가져와 봤습니다. 과연 어떤 게임일지 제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덧 이백여 년이 지났다.
무려 더빙까지 해줬죠? 여기도 우주야?
발 기간을 고려하여 기 전에 해주고.
우주? 한글화? 헉! 게임은 캐릭터를 직접 조작하여 적들을 물리치는 액션 RPG로 진행됩니다. 캐릭터는 평타와 세 개의 스킬, 회피를 지니고 있으며 스킬은 사용 시 각각의 쿨 타임이 발생합니다. 전투엔 세 명의 캐릭터가 출전하는데 리더로 설정한 캐릭터만 조작하게 되고 나머지 두 캐릭터는 같이 필드에 나와서 자동으로 싸워줍니다. 캐릭터는 공격을 할 때마다 궁극기 게이지가 충전되고 궁극기가 모두 충전되면 강력한 궁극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리더 캐릭터 이외에도 동료 두 명의 궁극기도 직접 사용할 수 있죠. 리더와 동료의 궁극기가 모두 충전된 상태고 파티가 특별한 조합으로 구성되었다면 캐릭터는 일반 궁극기 대신 합동 궁극기를 사용하여 적에게 더욱 강력한 공격을 퍼부을 수 있습니다. 전투는 스테이지에 등장한 모든 적을 처치하면 종료됩니다. 전투에서 볼 수 있는 특징은 가볍고 빠른 액션성입니다. 캐릭터의 공격과 스킬 연계가 빠르게 이루어지고 도중에 적들의 공격도 회피해줘야 하니 얼핏 보기엔 복잡하고 어려워 보일 수 있으나 적당히 회피를 누르면 쉽게 공격을 피할 수 있었고 스킬 쿨 타임이 돌 때마다 스킬을 누르면 스테이지가 클리어될 정도로 생각보다 조작 난이도가 낮은 편입니다. 하지만 조작 난이도가 낮다 뿐이지 공격과 스킬의 부드러운 연계와 속도감, 다수의 적을 쓸어버리는 시원함은 살려냈기 때문에 유저는 가볍고 빠른 액션 전투의 재미를 잘 느낄 수 있었지요. 또 다른 특징은 캐릭터에 따라 달라지는 액션 스타일입니다. 게임은 세 명의 파티원을 swap하며 싸우는 방식 대신 리더 캐릭터만 조작하는 방식을 선택하였는데 캐릭터마다 가진 기본 공격과 세 가지 스킬, 궁극기의 스타일이 모두 달라 어떤 캐릭터를 리더로 세우냐에 따라 조작과 운영 방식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덕분에 유저는 다양한 캐릭터로 다양한 전투 경험을 할 수 있게 되었고 이는 캐릭터 수집 욕구를 자극하는 요소로도 작용했습니다. 이외에도 화려한 연출 효과와 높은 최적화 등으로 전투 환경을 꽤나 잘 조성해놨는데 그럼에도 전투에는 아쉬운 점이 존재했습니다. 가장 아쉬웠던 점은 일반 스테이지의 단조로움입니다. 스테이지는 대부분 세로 일자 형태의 맵으로 진행되고 가로 형태로 적이 퍼져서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등장한 적을 두세 차례 잡으면 스테이지가 클리어되죠. 보스 스테이지를 제외한 일반 스테이지는 모두 똑같은 형식이라 사실상 같은 맵을 반복해서 도는 듯한 기분을 주고 있습니다. 물론 단순한 스테이지 구성 덕분에 스테이지 클리어에 짧은 시간이 들어가고 액션 게임의 단점으로 지적되는 수동 조작에서 오는 피로도를 낮추는 효과를 가져오긴 했지만 백 퍼센트 수동 조작으로 진행되는 전투는 여전히 높은 피로도를 제공했으며 캐릭터 swap 없이 리더만으로 전투하는 시스템을 사용한 탓에 똑같은 캐릭터로 똑같은 맵을 반복하는 현상이 지속되어 전투가 금방 질릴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기껏 액션과 캐릭터에 신경을 많이 써놓고 맵 디자인에 신경을 안 쓴 바람에 전투의 재미가 크게 줄어버리는 결과가 나와버린 것이지요. 제육볶음을 한 달 동안 똑같은 거를 계속 먹으면은 물릴 거 아니야. 가끔은 돈가스도 먹어주고 냉면도 먹어주고 우동도 먹어주고 해야 되는데. 다음에 살펴볼 것은 캐릭터와 육성입니다. 캐릭터는 뽑기를 통해 획득하는데 뽑기에선 최대 S급의 캐릭터까지 등장하며 그 확률은 일 점 육 퍼센트입니다. 뽑기는 칠십 번 뽑을 때마다 S등급이 확정 등장하는 천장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캐릭터들의 일러스트와 모델링은 상당히 괜찮게 나온 편이며 전투에서 표현된 캐릭터들의 모션도 나쁘지 않았고 무엇보다 캐릭터의 스킬 구성이 다양해서 수집할 가치가 있었습니다.
나한테 부탁할 게 있어?
그리고 게임의 개발사가 벽람항로의 개발사인 만큼 앞으로 나올 다양한 캐릭터와 스킨도 기대가 됐죠.
무슨 일이지? 최대한 열심히.
이상하네. 물리 엔진이 잘못된 것 같은데? 캐릭터는 경험치를 먹여 레벨을 올리고 일정 레벨마다 돌파를 거쳐 최대 레벨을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돌파 단계에 따라 스킬 레벨도 올리죠. 뽑기에서 중복 캐릭터를 뽑으면 조각으로 변하는데 이 조각을 사용해서 캐릭터를 초월할 수도 있습니다. 캐릭터는 기본적으로 장비가 정해져 있는데 장비의 레벨을 올려줄 수 있지만 장비의 성능을 끌어내기 위해선 펑터를 장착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펑터는 캐릭터의 공격 성능을 올려주며 전용 펑터가 존재해서 특정 캐릭터의 성능을 대폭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펑터는 뽑기를 통해 획득하며 오성 펑터를 일 점 육 퍼센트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캐릭터는 여섯 개의 각인을 장착하여 세트 효과를 받아 더 강해집니다. 육성에서 가장 특이했던 점은 공명 시스템인데 세 개의 공명을 활성화하여 캐릭터의 스킬 효과를 바꿀 수 있습니다. 같은 캐릭터라도 공명에 따라 딜러와 서폿의 전환이 가능할 정도로 다양한 캐릭터 운용 방식과 파티 구성에 영향을 미쳐 게임의 또 다른 재미 포인트가 되었습니다. 캐릭터 부분에서 아쉬운 것은 역시나 뽑기입니다. S등급의 확률이 일 점 육 퍼센트라는 그리 높지 않은 확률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전용 무기인 펑터까지 존재해서 이중 뽑기에 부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뽑기권을 일반, 픽업, 펑터 뽑기권으로 구분하였고 대부분의 보상에선 일반 뽑기권만을 제공하여 픽업 캐릭터와 전용 펑터를 획득하는 건 더욱 쉽지 않았지요. 그나마 위안이 될 수 있는 부분은 뽑기에서 캐릭터의 전용 펑터가 직접 나오는 게 아닌 해당 속성의 전용 펑터 교환권이 나오기 때문에 픽둘 등으로 고생할 일은 없다는 것과 캐릭터 조각이 들어가는 초월이 타 게임처럼 엄청난 효율은 아니어서 아직까진 중복이 필수가 아니라는 점.
엄청 즐겁냐고요? 음, 사실 전 즐겁지 않았던 적이 별로 없어요.
첫 사십 뽑으로 S등급이 확정 제공되고 첫 월정액으로 S등급의 캐릭터와 전용 펑터 선택권을 제공하기 때문에 어찌됐든 적은 돈으로도 컨텐츠를 밀 수 있었습니다. 게임의 컨텐츠로는 각종 자원 파밍 던전과 각인 파밍 던전, 정해진 적을 잡아 보상을 얻는 윤회의 격전, 매주마다 초기화되는 스테이지인 블랙존, 적을 잡아 버프를 얻고 상자를 열어 보상을 얻는 인과적 관측, 보스와의 전투가 펼쳐지는 꿈의 재구성 등이 있습니다. 게임은 메인 스토리와 함께 진행되는데 메인 스토리엔 왜인진 몰라도 한글 풀더빙을 해놔서 유저의 몰입을 돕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그닥 몰입하기 쉬운 스토리는 아니었던 것 같아 한글 풀더빙은 감사했지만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컨텐츠에서 아쉬웠던 점은 역시나 단조로운 구성입니다. 앞서 언급한 일반 스테이지의 문제점과 동일하게 각종 파밍 던전들과 일회성 컨텐츠에서의 전투는 변함없이 똑같은 구성으로 진행되어 전투의 재미를 떨어뜨렸으며 그나마 몇몇 보스전에 들어간 컨텐츠에서만 재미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이 똑같고도 지루한 반복 전투를 완화라도 하라고 파밍 스테이지엔 배율을 넣어놨지만 계정 레벨 사십을 찍어야 세 배가 열리기 때문에 그 전에 지친 유저가 빠져나갈 가능성이 높았죠. 이거 사십 레벨 되기 전에 사람들 다 나간다니까? 그냥 풀라니까? 그나마 괜찮았던 점은 캐릭터의 장비인 각인을 캐는 과정에서 자신이 원하는 각인을 설정해놓고 캘 수 있어 장비 파밍의 난이도가 높진 않다는 점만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이 게임은 모바일로 오랜만에 나온 액션 RPG로서 캐릭터들의 괜찮은 모델링과 전투 모션, 빠른 속도의 공격과 스킬 연계를 통한 가볍고 속도감 있는 전투를 연출하였고 캐릭터마다 다른 전투 스킬과 특성으로 인해 다양한 캐릭터를 조작하는 재미도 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똑같은 디자인의 스테이지를 반복하는 바람에 같은 전투가 반복되고 있다는 느낌을 강하게 주어 전투의 재미가 급감할 가능성이 높았으며 백 퍼센트 수동으로 진행되는 전투에 피로감을 느낄 수 있었죠. 이 문제점은 일반 스테이지를 넘어 컨텐츠에서도 이어졌기 때문에 유저의 지속된 플레이를 방해하는 가장 아쉬운 요소였습니다. 뽑기는 세 가지로 나뉜 뽑기 티켓과 일 점 육 퍼센트라는 높지 않은 확률, 캐릭터뿐만 아니라 전용 무기도 존재하기 때문에 뽑기에 대한 부담감이 상당한 편이었지만 그나마 전용 무기는 교환권 형식이라 픽돌이 없었고 첫 월정액으로 S등급의 캐릭터와 전무를 얻을 수 있어 약간은 부담을 완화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자동이 아닌 수동 플레이의 재미를 찾는 분이나 가볍게 월정액을 질러가며 즐길 게임을 찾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한국에선 그닥 이미지가 좋지 않은 퍼블리셔로 인해 게임을 안 해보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와 반대로 개발사는 멀쩡하니 액션 게임을 좋아한다면 직접 해보고 판단하는 걸 권장하고 싶은 비슷한 게임성을 지닌 붕괴 서드와 퍼니싱과의 비교를 피할 순 없겠지만 그래도 가장 최신 게임이란 점에서 나름의 경쟁력을 갖춘 액션 RPG 에테르 게이저였습니다. 슬슬 모바일 게임으로 액션이 잘 안 나오는 이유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주는 게임이 아니었나. 손가락이 너무 아프다.